저희 간단한 개인 소개 한번 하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베베라고 합니다. 오늘 날씨 따뜻하고 우리도 좋은 시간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大家好，我是贝贝。然后今天天气特别的好，然后樱花也开了，然后希望大家今天也过得开心。
Hi everyone, this is Amber. 안녕하세요. 저는 에린이라고 합니다. Yeah, this is our first busking for April, so please look forward the next. And hope you guys enjoy today. Thank you.
안녕하세요, 나나입니다. I'm from Hong Kong and hope you have a nice day. Thank you. Thank you.
안녕하세요, 찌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우진입니다.
안녕하세요. oops 리더 은정입니다. 일단 지금 저희 멤버 간단 개인 소개하고 있는데요. 그리고 오늘 저희 베베 친구 왔는데 방금도 베베랑 한곡 같이 쳤으니까 그 친구도 한번 소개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베베 친구입니다. 중국에서 오래 본 친구라서 이번에는 한국에 와서 같이 소개됐어요. 이렇게 올라와서 <laughs> 말할 줄 몰랐는데 너무 긴장이 되네요. 그리고 우리 oops 친구들 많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지금 1부 진행하고 있는데 한 반 정도 남았고요. 여러분 재밌어요?
예!
소리 안 들려요. 재밌어요?
예!
저희 보는 동안에도 저희 멤버들이랑 눈 마주쳐도 너무 부끄러우시지 말고 그냥 저희랑 인사해도 되고 편하게 재밌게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곡은 계속 진행할게요.